양중날이에요. 사다리차로 이렇게 짐을 올리는데 오늘 뭐 시멘트부터 여러 자재들이 올라가는 날인데 비가 와요. 비 오는 날 이사하면 잘 산다는 말이 있으니까 엄청 좋은 일이 벌어질 거예요. 이 끝에서부터 그러니까 딱 여기까지 이 라인으로 해서 여기 이렇게 벽이 이 문까지 쓸 거거든요.
네. 네. 아,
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여기 하부장이 들어가서 여기는 복도처럼.
네. 여기 뭐냐. 저기는 860이고 여기는 840이에요.
어머, 안 맞네.
예. 근데 집이 여기랑 저기랑 높이가 다 틀려요. 그렇기 때문에 문도 이렇게 일자로 안 맞고 하다 보니까 지금 이게 애매한 게 저희 가구가 여기 2460이잖아요.
네. 또 달라요?
마감 판넬이 2440이 마감이거든요. 한 판이.
네.
그러니까 차이,
아, 끝까지 안 해도 돼요. 끝까지 하면은 더 예쁘긴 하겠지만 이거보다 어쨌든 2cm가 내려온다는 얘기이신 거잖아요.
네. 한 2400에 맞춰버릴까요?
맞고. 네, 네.
지금 여기 마감 판넬 하나, 또 여기 마감 판넬 하나. 두 개는 넣고 여기 거의 끝선에 맞추고 이쁠 것 같아.
네. 네. 네.
1260.
좋습니다. 우리 집 양중 중이죠, 실장님?
네.
이렇게 지치셨다고요?
살이 안 빠져요.
<laughs>
살이 안 빠집니다. 아, 살을 빼야 되는데.
실장님, 아니 지금 제가 오늘 봤을 때 오늘만 한 7kg 빠지신 것 같은데요, 지금 땀이.
아,
비 오는 날, 이 추운 날 이렇게 혼자 땀을 흘리는 우리 멋진 누보떼 박 실장 찾아주세요.
살이 안 빠져요, 살.
<laughs> 전화번호.
여기요.
<laughs> 여기 이름, 전화번호.
여기요.
<laughs> 어제 이거 안 뜯으신다고 하시더니 다 뜯으셨네.
원상복구. 아, 원래는 이렇게 묻혀 있잖아요.
네.
아니, 근데 이쪽을 뜯었는데 여기는 안 묻혀져 있어요.
네. <laughs>
그래서 여기 하나 뜯어봤더니 안 묻혀져 있네?
네.
몰딩 바꾸는 게 예쁘겠다.
네.
그래서 딱 뜯었는데 아, 오케이 오케이 여기 다 됐네.
<laughs>
그러고 나서 여기 쫙 뜯었어요. 맨 마지막에 자, 이거 하나 남았네요. 뜯어요. 그래 뜯었더니만 저기 묻혀 있는 거예요.
어머. 박 실장의 오류.
아,
이거를 그래도 예쁘게 해주려는 마음에.
네. 그래서 박 실장이 이거 지금 혼자 하고 있는 겁니다. 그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서 여기서 이렇게 혼자 하는 이유가 있죠.
아니, 장갑이라도 주세요. 저 또 오늘 아침에 또 PT를 하고 와가지고 제가 엄청 저 지금 힘이 좀 뿜뿜입니다.
장갑이 1층에 차에 있어요.
아이씨, 안 되겠다.
1층 내려가는 것보다 혼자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요.
그 사다리 타고 내려가야 됩니다.
계단.
지금 이게. 안돼, 안돼, 조심해. 으쌰, 으쌰, 박 실장 잘한다, 잘한다. 야, 유리타, 야, 이거 내일도 너 혼자 일하게 생겼다.
근데 여기 커피 엄청 맛있는 집이에요.
마실게요.
네. 커피 요정.
20년 만에 처음 얻어.
아, 빨리 어떡할 건데? 지금 뭐 할 건데 너?
여기다 놔둬.
아니, 안 올라가?
올라갈 거야.
그럼 올라가 있을래.
잘 올라간, 잘 다 내렸나 확인하고 올라가려고.
아, 그래 그래.
빠진 거 없나?
여기 살이 빠지든 도가니가 빠지든 뭐가 하나 빠지긴 빠지고.
끝났어. 고생하셨습니다.